10월 11일 시장은 말을 하기 싫을 정도로 많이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거의 뭐 중국 증시가 뭐 한 5% 정도? 6% 정도 빠지고 있고, 참 이런 장을 보면, 야, 이게 참 무섭죠. 주식이란 게, 예, 무섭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뭐 할 수밖에 없어요. 늘 그런 이야기를 하죠. 예. 지금 화면에 보면 이렇게 폭죽, 예, 불꽃놀이를 쌓아놨는데 지금 불꽃놀이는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사무실 밖에 누가 뿌레카지를 엄청 하고 있군요. 예. 아, 뿌레카 모릅니까? 예. 정식 명칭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벽 뚫는 거 있잖아요. 바닥 뚫고. 예. 정말 장이 안 좋아서 이거 가서 곰방이나 쳐야 되나 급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시장 이야기라는 시간보다는 뭐 시장 이야기가 되긴 되겠죠. 예, 되긴 되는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늘 같은, 오늘 제가 장중에 잠깐 좀 봤었는데 우리 장을 뭐 미리 볼 필요는 없죠. <laughs> 우리 장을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예, 볼 필요는 없는데 허벌나게 빠지는군요. 예. 이제 다시 하나씩 좀 보면 <clears throat> 일단 뭐 미국도 많이 빠졌어요. 예. 다우지수는 30종목인데 이제 금융주나 이런 좀 비중이 많고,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에너지주도 많이 빠졌습니다. 유가가 내렸으니까. 예, 엑슨모빌 같은 쉐브론, 옥슨모빌 같은 그런 금융주들도 좀 빠졌고, 또 애플도 빠졌어요. 사과도. 예. 애플의 주가도 지금 보면 이제 뭐 주당 216불까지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다른 거 다 차치하고 우리 장에 이제 우리 장과 좀 영향이 높은 거는 사실 빵 주식이잖아요. 미국 은행주가 오른다고 우리 미국의 모건스탠리나 JP 모건 체이스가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이런 회사가 오른다고 우리나라 은행주가 막 오르지는 않잖아요. 우리나라 아무래도 IT 비중이 좀 높고 하니까 시장의 전체적인 힘에, 예, 전체적인 힘을 이야기하죠. IT 비중이 높고 하니까 당연히 뭐 어떻게 보면 빵 주식과 많이 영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빵 주식이 이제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인데 다 빠져요. 예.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예, 페이스북은 이제 진작에 좀 빠지고 있었고, 지금 이제 150불까지 떨어졌으니까. 그 다음에 애플도 지금, 애플은 이제 약간 스파이 칩 이런 이슈와도 좀 상관이 되죠. 예, 상관이 돼요. 애플도 좀 많이 빠지고 있고. 그리고 아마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이제 다 시가총 1조까지 갔던 종목들인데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강력한 하방 드라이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얘가 뭐니? 넷플릭스. 예, 넷플릭스도 뭐, 그러니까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 스튜디오 드래곤 뭐 요런 거와 좀 상관이 있는데, 아프리카 TV. 사실 넷플릭스와 국내 주가 연동시킬 수 있는 기업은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제이콘텐트리 뭐 요 정도밖에 많지는 않아요. 네, 많지는 않은데, 이쪽도 빠지고 있습니다. 쭉 한번 훑어봐야죠. 예, 쭉 한번 훑어봐야죠. 그 관점으로 좀 볼게요. 그 마지막에 이제 한 놈이 더 있죠. 빵 주식에. 예, 하나 더 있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 FAANG, 예, 구글이죠. 구글. 알파벳인데, 구글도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실제적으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바닥을 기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뭐 약간 이제 스파이 칩 이슈 자체는 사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약세를 이끌어요. 그래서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SOX가 바닥이 어딘지 모르게 1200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근데 사실 이런 게 있잖아요. 제가 이제 조금 말씀드리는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국채금리 인수는, 미국의 국채금리 이슈 자체는 약간 사그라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8년 만에 3% 넘어가고 있는데, 지난주 이제 좀 많이 오른 게 있어요. 10월 3일 날. 이때 그 전만 해도 3% 정도 머물러 있었는데, 이때 많이 오른 거는 아무래도 파월 의장의 발언이 컸어요. 예. 제롬 파월 의장이 실제적으로 중립금리 수준이 중립 수준이 아니다. 이 멘트죠. 이 말 하나에 이제 워낙 채권 시장은 움직임이 크기 때문에 말 하나에 이제 슈팅이 났던 거예요. 중립이라는 건 3%를 말해요. 근데 지금 미국의 금리가 이제 2.125잖아요. 예, 그 대충 잡으면 미국은 이제 우리는 1.5, 2.0 이렇게 딱 집어주는데 미국은 밴드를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지금 9월 달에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2.0에서 2.25%거든요. 그러니까 중립이 아니다 이 말은 당연히 내년에는 3%까지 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채금리가 갑자기 많이 올랐었는데 지금은 좀 내려오고 있어요.
이게 너무 슈팅이 났던 거죠. 그래서 시장은 지금 국채금리로 인한 어떤 뭐 모든 시장의 빌미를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거 자체는 지금 KTB가 아니라 T본드의 흐름을 놓고 보면 조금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사그라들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은 언제든지 조금이나마 기술적 반등을 보일 수가 있어요. 물론 조금이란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거에는 좀 양해를 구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달러 강세, 달러 강세 그러잖아요. 지금 아씨, 골프장이 왜 나오냐? <laughs> 큰일 났다. 제가 낮에 검색한 게 보여버렸네. 달러 인덱스라 그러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는 지금 약간 보면 이게 95.17입니다. 예, 95.17인데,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이 뭐 주식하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환율이 중요하다는 건 많이 알고 있어요. 달러가 강하면 상대적으로 원화는 약하겠죠. 근데 잘 보면 달러도 실제적으로 10월 8일 날 고점 찍고 빠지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이제 뭐 엔화와도 상관이 있고 유로와도 상관이 있고 파운드와 상관이 있는데, 왜냐면 달러 인덱스는 6개의 이종 통화를 기준으로 뽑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엔화, 유로와 파운드와 스위스 프랑, 또 하나 어디 갔냐? 캐나다 달러인가? 야, 근데 6개인데, 여기 있죠. 6개인데, 유로, 엔, 파운드, 캐나다 달러, 크로네, 프랑까지인데, 상대 통화에 대해서 흐름이 좀 없잖아 있는데, 최근에 이제 달러가 좀 강했던 것은 유로화가 약했던 것도 있어요. 이탈리아 리스크 때문에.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거는 뭐 그런 거 다 복잡하게 이야기하면 되게 어렵고, 중요한 건 뭐냐면 장에 부담을 줬던 달러화도 조금 주춤한다는 거예요. 네, 주춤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 원화 같은 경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 1140원 올라왔다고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 있죠. 예. 원화는 지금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왜냐면 그러면 달러가 조금 약해졌으면 원화는 좀 강화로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보는데 그건 아니라 외국인들 주식을 많이 팔았잖아요. 그래서 원화가 약하면 우리나라 외국인들은 주식을 계속 팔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요인이 이제 중국의 위안화인데 지금 달러당 1달러당 6.94 위안이잖아요. 그러니까 위안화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증시 기준을 볼 때도 요 위안화가 푹 올라 버렸는데 휴장하고 나서 조금 내려와야 돼. 이게 지금 약간은 폭백 요인이에요. 위안화가 약한 거.
물론 이제 위안화는 지금 계속적으로 오래 접어들어서, 그러니까 왜 트럼프가 자꾸 어떻게 보면 시진핑을 이렇게 자꾸 야 중국 너랑 협상 못해 왜 이렇게 하나 그러냐 하면, 실제적으로 무역 분쟁의 빌미가 됐던 게 2월 달이잖아요. 지난 2월이잖아요. 그러니까 2월까지만 해도 위안화가 약세가 아니었어요. 네? 계속 2017년도에 이렇게 강세로 끌어왔어요. 근데 중국은 부인을 합니다만은 실제적으로 무역전쟁 이슈가 딱 불거지니까 2월 달부터 위안화를 의도적으로 지들은 안 한다고 해요. 세상에 못 믿을 게 짱깨예요. 지들 안 한다 하는데 결과는 뭐냐 하면은 위안화를 이렇게 땡겨둔 거죠. 그래서 지금 위안화가 실제적으로 뭐 요거는 좀 차트는 의미 없어요. 중국이 약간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환율 제도를 바꾼 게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7위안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많이 열어놓고 있죠. 그래서 위안화가 강하다는 거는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중국과 미국의 무역 협상에 대한 딜레마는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왜냐면 국채금리도 이제 조금 주춤되고 있고 국제 유가도 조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유가 너무 올라서 좋을 거 하나도 없어요. 증시에는. 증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증시는 그런 게 주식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변동성입니다. 특히나 외생 요인의 원가에 대한 변동성이에요. 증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 하면은 원가에 대한 변동성이에요. 비용에 대한 변동성이에요. 이게 제일 싫어해요, 주식은. 금리라는 게 바로 비용을 초래하고 고유가도 결국에는 비용을 초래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그 안정적이다 그러니까 레벨을 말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움직이면은 기업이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실적이란 이름으로 주가를 쭉쭉 가는데 뭐 모든 게 그렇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변동성을 가져오면 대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는 금리라든지 유가의 어떤 급등락이 생기게 되면 변동성을 말해요. Vol을 말해요. Vol, BOL. Vol이 생기게 되면 실제적으로 주식은 되게 싫어해요. 왜 그러냐면 기업들이, 왜냐면 주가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주가의 기본은 CAGR이라 그래요. CHR인가? 예, CAGR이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많이 이제 들어보셨던 용어인데, 주식의 기본, 주가가 올라가는 가장 기본은 진짜 사실 이거예요. CAGR이에요. 오늘 갑자기 영어를 많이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당황할 수 있는 별거 아니에요. 예. 이게 Compound Annual Growth Rate라고 이야기해서 발음이 좀 안 좋죠. <laughs> 콩글리시로 바꾸면 Compound, 예? Compound Annual Growth Rate라 그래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미국 사람이 아니라서 대문자로 쓰면 잘 안 들어와요. 예? 여기는 끌게. 그래서 쭉 바꾸면 컴파운드 연평균 성장률이에요. 예. 주가라는 게 가장 그 뭐 테마가 붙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모멘텀이 붙고 이런 거 모든 거는 기본적으로 이 기업이 다문 1%가 되든 5%가 되든 10%가 되든 성장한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배수를 준 거거든요. 배수를 줬다. 그래갖고 이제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 PER이 몇 배다 이런 소리 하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에 근간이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이 흔드는 게 이런 원가에 대한 변동성 우려를 갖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의문점이 생기는 거죠. 주가라는 것은 계속 성장하라고 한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지금 뭐 요런 뭐 원가 문제, 금리 문제, 유가 문제 때문에 주가의 가장 큰 기본이 뭐냐 하면은 실적이라는 건데 실적이 계속 좋아진다는 건데 여기에 태클을 걸어버렸잖아요. 금리라는 변수가 결국에는 걸었고 물론 계속 진행되고 오던 이슈예요. 근데 이제 주식시장이라는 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조금 체크하고 가자에 대한 어떤 힘을 준 게 지금 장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지금 미국의 금리 인상이 계속적으로 뭐 호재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호재 맞아요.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지표가 좋으면서 금리를 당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호재는 맞아요. 경기 부양용이에요. 우리나라 지금 금리를 올리는 것은 경기 부양이 아니고 경기를 꺾겠다는 거죠. 어쨌든 우린 지금 안 좋은 상황이니까. 근데 지금 시장은 제가 볼 때 한번 야 근데 지금 니들이 금리를 이렇게 빨리 올리면 이게 좀 다른 거거든요. 경제 무역까지 바라보면 야 이거 너희들 근데 이 CAGR에 대해서 자신 있니? 이런 말을 한 게 이게 가장 지금 장의 결정체예요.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지금 시장에 실적에 대한 경계감을 가져온 거죠. 이게 사실은 가장 지금 장에 어떻게 보면 악재지 않나 그리 봐요. 이건 누구도 예측할 수도 없고 뭐 하긴 쉽게 말해 주식.